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명활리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주제, 바로 상간녀 소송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특히 상간녀 소송에서 사진만으로 증거가 될 수 있을까? 라는 질문. 정말 받아서 영화에서는 사진 한 장 딱 던지면서 이혼이야 하는 장면 많이 보셨죠? 하지만 현실은 드라마보다 훨씬 복잡하다는 사실. 이 문제는 민감하면서도 중요한 사안인 만큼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상간녀 소송이 뭔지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. 상간녀 소송은 간단하게 말해서 결혼한 배우자의 부정행위 때문에 마음고생 심하게 한 배우자가 바람피운 상대방, 그러니까 상간녀 또는 상간남을 상대로 돈으로 위자료를 청구하는 소송이에요. 법률적으로는 부정행위로 인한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라고 하는데 좀 어렵죠? 쉽게 말해서 내 배우자 꼬셔서 내 가정 파탄 냈으니 책임져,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상간녀 소송에서 사진만으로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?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진만으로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. 물론 사진이 중요한 증거가 될 수는 있지만 법원에서는 빼도 박도 못하는 확실한 증거를 요구해요. 예를 들어 다정하게 팔짱 끼고 찍힌 사진 한 장 달랑 제출하면서 이 사람이 내 배우자랑 바람 피워 피웠어요 라고 주장할 to verse n n 아닌 면 법원에, 법원에서는 A, 친한 친구 사이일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부정행위를 했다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필요합니다. 결론적으로 상간녀 소송에서 사진은 중요한 증거 중 하나가 될 수 있지만 단독으로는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. 다른 증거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제출해야 법원의 판단을 이끌어낼 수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법적인 저, 저, 아, 저, 살, 얼자출산 식사걸 사이슨 어, 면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괜히 감정적으로 행동했다가는 오히려 불리해질 수도 있으니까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셔도 씨 이와 관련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. 오늘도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